네, 우리 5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5학년 친구들과 이렇게 온라인으로 체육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오늘 함께 다뤄볼 그런 수업 주제는요. 예, 우리 체육 시간 중에서도 여러 가지 활동 중에서 게임 활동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과 혹시나 모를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체육 시간에는 체육 교과서는 따로 필요하지 않아요. 대신에 여러분들 5학년 친구들의 건강한 몸, 선생님이 보여주는 영상들을 반짝반짝한 눈으로 잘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여러 가지 내용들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여러분의 귀, 예, 이렇게 건강한 몸을 갖추면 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오늘 공부할 수업 주제 한번 알아봅시다. 여러분, 우리 5학년 친구들이 오늘 공부할 학습 목표는요. 선생님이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체육 수업 중에 체육 수업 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서는 안 되지만 혹시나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상황들, 이런 상황들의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이런 위험 상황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과 혹시나 일어났을 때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차례대로 살펴볼 거예요. 네, 그럼 선생님과 오늘의 5학년 공부 시작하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준비해온 영상이 있어요. 예, 우리 5학년 친구들, 오늘은 이 짧게 여러분 이 영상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면서 안전사고의 유형과 그 다음 이 체육 시간에 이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선생님과 함께 영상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을 함께 봅시다. 출발.
우리 선생님의 초상권과 저작권을 지켜주세요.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당부하고 싶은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는 여러분 사진과 동영상들을 캡처해서 서로 돌려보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영상 속에서 등장하는 선생님이 체조를 하기도 하잖아요. 예, 그래서 선생님, 그 다음 지난번 수업했을 때는 우리 스키 체험학습 활동을 했었던 우리 친구들의 사진들이 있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사진들이나 동영상을 캡처해서 두 번째, 이렇게 자료들을 어떤 게시판에 허락을 받지 않고 공유하는 행동은 해서는 안 돼요. 이런 수업 자료들은 여러분 저작권 알죠? 예, 각자의 저작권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듣고 어떤 개념들을 파악하는 교육용 자료로는 괜찮지만 이거를 허락 없이, 만든 사람의 허락 없이 다른 곳에 퍼뜨리거나 이런 경우에는 법적인 그런 제재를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조심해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우리 5학년 친구들 지금도 열심히 해주고 있지만 궁금한 점은 지금 여러분 클래스팅 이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꼭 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단순히 영상만 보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영상 안에 꼭 과제를 하나씩 넣어두거든요. 예, 그래서 그 과제를 댓글로 꼭 해결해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열심히 잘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 다음 과제를 잊고 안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예, 우리 담임 선생님께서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체크하고 있으니까 그건 여러분이 꼭 열심히 해주면 좋겠네요. 예, 모르는 것이 있거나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꼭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해 주세요. 네, 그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사진과 동영상을 캡처하지 않아요. 초상권을 지키는 일은 나와 타인 모두를 지키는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요. 둘째, 허락 없이 자료의 유포와 판매는 안 돼요. 수업 자료는 소중한 지적 재산이에요. 허락 없이 유포하거나 판매는 불법입니다. 셋째, 궁금한 점은 게시판을 통해 질문해요. 항상 학교에 있다는 마음으로 궁금한 점은 게시판을 통해 질문해주세요. 우리 모두 노력해서 우리 선생님들의 초상권과 저작권을 지켜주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체육 공부를 함께할 강라해몽이에요. 오늘은 게임 활동에서 일어나는 사고를 살펴보고 예방법 및 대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를 알아볼까요? 체육 수업에서 일어나는 위험 상황을 파악하고 예방법과 대처 방법을 알 수 있다. 학교에서 체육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골을 넣기 위해 경쟁을 하다 또는 너무 집중해서 주위의 모습을 보지 못해 친구들이 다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작은 부상이 생기기도 하지만 큰 부상으로 이어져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게임 활동을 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축구형 게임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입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골을 넣기 위해 몸을 부딪히기 때문에 많은 안전사고가 발생을 하는데요. 어떤 사고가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친구들도 이런 경험 많이 있죠. 태클에 걸려서 또는 둘이 엉켜서 다치기도 하는데요. 상처가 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먼저 상처 부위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내요. 그 다음은 깨끗이 씻어낸 상처를 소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처가 덧나지 않도록 상처에 연고를 바르고 밴드를 붙여요.
네, 잠깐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축구형 게임을 할 때 다리에 걸려서 혹은 돌멩이에 걸려서 이제 넘어졌어요. 그래서 피가 났을 경우에 여러분 안전하게 대처하는 방법인데요. 먼저 깨끗한 물로 이제 다리에 묻었을지 모르는 흙이나 이런 이물질들을 깨끗이 씻어줘야 하는데 이렇게 고여있는 물이 아니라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줘야 돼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흘려주면서 이제 이 상처 부위를 이제 소독하기 전에 깨끗이 청결하게 유지해 주는 거죠. 그래서 깨끗한 물로 씻을 때는 중요한 점이 무엇이냐면 흐르는 물로 씻는 게 중요해요. 흐르는 물로 깨끗이 상처 부위를 씻어줍니다. 흐르는 물로 상처 부위를 씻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이어서 그 흐르는 물로 씻어주고요. 이 상처 부위를 연고를 바르기 전에 중요한 점은 상처 부위 주변을 소독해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상처 부위를 오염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세균들을 소독하는 거죠. 그래서 상처 부위가 덧나지 않게, 뭐 고름이 생기지 않게 덧나지 않게 소독을 해주고요. 그 다음 나머지 연고를 바르고, 연고가 여러분 바지, 여러분 바지나 옷에 닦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밴드를 붙여주는 게 좋아요. 그런데 상처가 그렇게 크거나 깊지 않을 때에는 연고를 발라주고 밴드를 붙이지 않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깨끗한 흐르는 물에 씻고 상처를 소독하고 그 다음 연고를 발라주세요. 이 대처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활동에 안전사고 유형 살펴보겠습니다.
사고가 일어나는 상황에 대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치는 상황이 안 일어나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축구형 게임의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거예요. 또 너무 무리한 몸싸움은 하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서로 다치지 않게 서로 배려하며 경기를 해야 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체육활동에는 여러분 선생님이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과 꼭 시작하는 게 있는데요. 예, 준비 운동이 있습니다. 항상 이야기하는데 근육을 이완, 이렇게 부드럽게 근육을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충분히 연습한 후에 게임 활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 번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우리 체육활동은 여러분이 서로 도와서 이 게임 활동을 익히고 즐겁게 신체 활동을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승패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무리하게 몸싸움을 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서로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경기하는 거죠. 서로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재미있게 경기를 즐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밖에도 많은 방법이 친구들의 머릿속에 떠올랐을 거예요. 그 대답을 들을 수 없어 너무 아쉽네요. 활동 2는 농구형 게임 중 일어나는 사고입니다. 농구를 하다 보면 농구공으로 얼굴을 맞기도 하고 공을 빼앗다가 팔꿈치에 부딪히기도 하는데요. 또 이번 사례처럼 손가락이 부러지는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담임선생님이나 보건선생님께 바로 알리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주위에 어른이 없다면 첫 번째, 막대기를 이용해서 손가락에 댑니다. 두 번째, 막대를 천이나 끈으로 단단하게 고정을 해줘야 합니다. 고정이 끝났다면 바로 병원으로 이동하여 치료를 받아야겠죠?
네, 그래서 우리 농구형 게임을 할 때 손가락, 관절이 다치지 않도록 여러분이 보호하고 예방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도 주의해야 하지만 선생님도 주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농구공, 너무 단단하지 않은 농구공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공기를 꽉 채우는 것만이 좋은 것이 아니라 조금 탄력이 있도록 이렇게 공기를 약간 빼놓고 활동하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우리 학교에 있는 것처럼 안전한 부드러운 재질의 농구공으로 여러분이 활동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먼저 손가락 관절이 다쳤을 때는 막대기나 고정할 것을 찾아서 이 다친 손가락 관절이 다시 이렇게 구부러지는 일이 없도록 손가락에 딱딱한 막대를 대주고요. 그 다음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변을 끈으로 묶어서 또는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시켜 주는 거예요. 구부러져도 이 관절이 다친 부분이 서로 자극이 되지 않도록 고정을 해준 다음에 곧바로 심각할 경우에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도 되고요. 아주 경미한, 아주 심하지 않은 그런 부상일 때는 이제 학교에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되죠. 작년에 여러분들 피구 활동하다가 선생님이 공에 스쳐가지고 선생님도 새끼 손가락을 좀 다쳤어요. 근데 이제 선생님은 그 당시에는 이제 금방 괜찮아지겠지 하고 고정을 안 했거든요. 그리고 병원에서 치료를 안 받았더니 가끔씩 무리하면 선생님 왼쪽 새끼손가락이 좀 아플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상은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든 나도 모르게 일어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조심해주고요. 만약에 이렇게 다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 대처 방법을 생각해두고 이거를 실천을 해야겠죠.
농구형 게임에서 안전사고가 일어나는 이유도 한번 알아볼까요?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지 않아서, 운동 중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있어서, 자신에게 맞지 않는 운동 장비를 사용해서 등 다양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구형 게임을 할 때에는 빵빵한 공보다는 바람을 적당히 뺀 공을 사용하고 경기 전에 많이 사용하는 부위를 충분히 준비 운동을 해야 합니다. 또한 운동할 때는 액세서리는 잘 빼놔야겠죠?
네, 여러분 잠시만요.
활동
우리 5학년 친구들 액세서리뿐만이 아니라 안경을 착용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학교 5학년 친구들이 가장 즐겨하는, 재미있어하는 게임형 활동이 여러분 피구 놀이인데요. 여러분 피구 활동할 때 여러분이 너무 과격하게 신나게 공을 던지다 보면 상대방의 얼굴을 맞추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말랑말랑한 피구 전문 공을 사용하곤 하는데요. 네, 이 공을 사용한다고 할지라도 얼굴에 딱딱한 안경이 있는데 그게 잘못 스칠 경우에는 눈 주위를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피구 활동할 때는 안경은 한쪽에 벗어두고 하세요. 이제 눈이 많이 보이지 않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면 꼭 벗어두고 하세요 라는 경우가 있죠. 이것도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활동 3은 야구형 게임 중 일어나는 사고입니다. 야구형 게임은 배트나 공을 사용하다 일어나는 안전사고가 많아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날아오는 공에 맞아 이가 부러졌군요. 이럴 경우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째, 거즈를 도톰하고 동글게 말아 이가 부러진 부분을 물게 합니다. 거즈나 솜은 부러진 부분에서 피가 더 나지 않게 지혈을 해주는 역할을 해요.
네. 여러분 방금 전에 들었어요? 네. 지혈이라고 하는데 지혈은 흐르는 피가 흐르지 않도록 처치해 주는 거를 지혈이라고 하죠. 피가 계속해서 흐르지 않도록. 그래서 치아가 부러졌을 경우 혹은 이가 빠졌을 경우에는 피가 흐르지 않도록 거즈를 도톰하게 해서 치아 사이에 끼우고 피가 흐르지 않도록 지혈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냉찜질을 해줘요. 차가운 팩, 아이스팩이나 그 다음 찬 수건, 얼음 등을 다친 부위에 대줘서 차갑게 찜질을 해줘서 붓지 않도록 붓기를 빼주는 거죠.
둘째는 차가운 수건이나 얼음 주머니로 냉찜질을 해줍니다. 냉찜질은 붓기를 가라앉힐 수 있어요.
셋째는 부러진 이는 식염수나 우유에 담가 30분 안에 병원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치아는 빨리 병원으로 가져가서 치료를 받을수록 회복 가능성이 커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가 이런 경우는 굉장히 심각한 경우인데요. 이가 부러져요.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는 나무 배트를 사용하지 않아요. 야구형 게임을 한다고 할지라도 말랑말랑한 티볼형 공이나 그 다음 티볼 배트를 이용해서 고무로 된 배트를 이용하는데요. 이 나무 배트, 딱딱한 배트를 휘두르다가 잘못해서 입이 있는 부위를 건드려서 이에 상처가 났을 때 혹은 이가 부러졌을 때 여러분 식염수라고 부르는 우리 체내에 있는 성분과 비슷하게 만든 액체예요. 그래서 이 식염수나 여러분들이 흔히 건강을 위해서 마시는 우유, 치아도 칼슘 성분으로 돼 있고 우유도 칼슘 성분으로 돼 있는데요. 칼슘, 칼륨 성분으로 돼 있는 이 우유 안에다가 담가서 이동시켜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점이 있어요. 우유에 담갔다고 할지라도 1시간, 2시간 이렇게 지체되면 부러진 이를 다시 접합하거나 여러분 잇몸에 다시 심는데 안정이 안 된대요. 그래서 최대한 30분 이내에 빠르게 이동해야 여러분 다시 치아가 우리 입에 잘 자리 잡을 수 있다고 하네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가 부러졌을 경우에는 식염수 또는 중요해요. 어떤 액체에 담그냐면요. 우유에 담가서 30분 안에 재빠르게 병원으로 갑니다.
야구형 게임에서 안전사고가 일어나는 이유는 많겠지만 그 중에서 수준에 맞지 않은 운동 장비를 사용했을 때, 게임 활동에 집중하지 못했을 때 자주 일어납니다. 따라서 야구형 게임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야구공 대신 탄력 있고 안전한 공을 사용하고 수비하는 사람은 항상 자세를 낮추고 공이 오는 방향에 집중해야 합니다. 또 안전장비를 꼭 갖추고 해야 되겠죠? 활동 4번과 5번은 배구형과 배드민턴형 게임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입니다. 배구형과 배드민턴형 게임은 상대방과 접촉하지는 않지만 공의 속도가 매우 빠르고 무리한 동작을 하는 경우가 있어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활동 4번의 배구공을 얼굴에 맞아서 코피가 나는 상황인데요. 코피는 배구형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황 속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잘 알아두면 좋겠죠?
자, 우리 5학년 친구들 코피가 났을 때의 대처 방법, 오늘의 과제 활동과 관련이 깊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세요.
코피가
마지막 부분에 과제 관련해서 나갑니다.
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머리를 앞으로 숙입니다. 친구들 중 코피가 갑자기 흐르면 당황해 고개를 뒤로 젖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코피가 목으로 넘어가 기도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둘째, 콧방울을 손으로 눌러줍니다. 이때 콧등의 딱딱한 부분은 지혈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꼭 양쪽 콧방울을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네, 우리 작년에 기현이가 코피 났던 경우가 있었는데요. 예, 머리를 본능적으로 사람은 이렇게 뒤로 젖히게 돼요. 나오지 않게 하려고. 그런데 코피가 흘렀을 때 여러분 목 뒤로 이렇게 젖히게 되면, 고개를 젖히게 되면 이 젖힌 곳으로 기도 또는 식도로 여러분의 코피, 혈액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여기 콧대가 있고요. 여기 양옆에 말랑말랑한 부분을 콧방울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살짝 쥐어주면서 손으로 눌러주면서 지혈, 피가 나오지 않게 해주면서 머리를 뒤로 숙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숙여주세요. 예, 콧방울을 손으로 누르고 그 다음에 여러분 거즈나 그 다음 깨끗한 천을 말아서 코에 끼워줍니다. 피가 흐르지 않도록.
셋째, 얼음주머니로 냉찜질을 합니다. 냉찜질은 지혈을 도울 수 있어요. 그리고 눕는 자세보다는 앉은 자세가 더 좋습니다. 또 입안에 피가 고이면 삼키지 말고 뱉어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배구형 게임에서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배구형 게임에서 안전사고가 일어나는 원인은 부드러운 배구공이 아닌 딱딱한 선수용 배구공을 사용하는 경우와 학생들이 게임에 집중하지 못했을 때 많이 일어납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경기 중에는 모두 집중하고 장난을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기하는 공은 가볍고 부드러운 공을 사용합니다. 활동 5는 배드민턴형 게임 중 무리하게 운동을 하다 발목을 삐었을 때입니다. 발목을 삐게 되면 첫째, 환자가 일어나거나 움직이지 않아야 합니다. 이때 신발을 무리하게 벗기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얼음주머니로 냉찜질하며 붓기를 가라앉히고 보건실이나 병원으로 이동하여 치료받습니다. 셋째, 치료 후에는 다친 부위를 쿠션이나 베개 위에 올려놓는데요. 상처를 심장보다 높게 해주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붓기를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배드민턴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준비운동을 충분히 하고 배드민턴이 많이 사용하는 손목과 발목, 어깨를 추가로 풀어줍니다. 또한 무리한 이동이 생기지 않도록 모둠과 수비 역할을 나누어 전략을 세워서 경기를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게임 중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친구들 배운 내용 잘 기억하고 있나요? 친구들이 오늘 학습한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알아보기 위해 간단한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문제를 읽고 생각한 시간을 줄게요. 스스로 대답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축구형 게임을 하다 넘어져서 무릎에 상처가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하죠? 맞아요. 흐르는 물에 이물질을 씻고 보건실이나 응급약이 비치된 곳으로 가서 상처를 소독해요. 그리고 다친 곳에 연고를 바르고 밴드를 붙입니다. 잘 기억하고 있었네요. 두 번째, 야구공에 맞아 부러져 운동장에 떨어진 치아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즈나 솜을 이가 부러진 부분으로 물어 피가 더 나지 않게 하고요. 치아를 우유나 식염수에 넣어 빨리 병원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30분 이내에 가야 성공적으로 다시 자리를 잡을 수 있다고 했죠? 다음은 코피를 멈추게 하는 방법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표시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앉은 자세에서 약간 뒤로 기울여 혈액이 기도를 넘어가지 않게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약간 뒤로 기울이지 않고 고개를 앞으로 숙인다고 했죠? 두 번째, 코뼈에 이상이 있다고 판단되면 코를 함부로 만지지 않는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코뼈에 이상이 있게 되면 그걸 만졌을 때 2차로 코에 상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코를 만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 코피가 멎은 후 수시간 동안 운동시키고 코를 세게 풀지 않도록 한다. 이거는 맞을까요? 틀릴까요? 정답은 X입니다. 코피가 멎은 후에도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지 무리하게 운동을 하면 안 돼요. 다 마지막입니다. 30분 이상 지혈이 안 되면 이비인후과의 진찰을 받도록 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정답은 O입니다. 30분이 지나도록 지혈이 안 된다는 것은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여 의사 선생님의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친구들, 문제 쉽게 해결했나요? 다들 정답을 쉽게 찾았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영상 여기까지 확인하도록 하고요.
우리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함께 살펴본 내용은 다음과 같았어요. 우리 체육 시간 여러 가지 활동 중에서 게임형 활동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체육 시간에 다양한 게임형 활동을 할 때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의 종류들, 그 다음 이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혹시나 이런 안전사고가 일어났을 경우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예, 여기에서 오늘의 댓글 과제, 예, 오늘의 우리 5학년 댓글 과제는요. 체육 시간에 배구형 게임을 했을 때 날아오는 공에 맞아서 코피가 났을 때 대처 방법은 어떤 것일까요? 입니다. 여러분, 5학년 클래스팅 방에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네, 배구를 했을 때 혹은 피구를 할 때 말랑말랑한 공이지만 공에 코를 맞아서 코피가 났을 때의 대처 방법들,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기억나는 것 한 가지 이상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5학년 친구들 오늘의 체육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